제팔 장 벌칙 제이십팔 조 벌칙 일. 제십사 조 이 항의 규정에 위반하여 국가중요시설의 정상적 운영을 해치는 장해를 일으킨 특수경비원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이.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일. 제사 조 제일 항의 규정에 의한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경비업을 영위한 자. 이. 제칠 조 사 항의 규정을 위반하여 직무상 알게 된 비밀을 누설하거나 부당한 목적을 위하여 사용한 자. 삼. 제칠 조 팔 항의 규정에 위반하여 경비 업무의 중단을 통보하지 아니하거나 경비 업무를 즉시 인수하지 아니한 특수경비업자 또는 경비대행업자. 사. 집단민원 현장에 경비원을 배치하면서 제칠 조의 이 항 제일 항을 위반하여 제사 조 일 항에 따른 허가를 받지 아니한 자에게 경비 업무를 도급한 자. 오. 제칠 조의 이 제이 항을 위반하여 집단민원 현장에서 이십 명 이상의 경비 인력을 배치하면서 그 경비 인력을 직접 고용한 자. 육. 제칠 조 이 제삼 항을 위반하여 경비업자의 경비원 채용 시 무자격자나 부적격자를 채용하도록 관여하거나 영향력을 행사한 도급인. 칠. 과실로 인하여 제십사 조 제이 항의 규정에 위반하여 국가중요시설의 정상적인 운영을 해치고 장애를 일으키는 특수경비원. 팔. 특수경비원으로서 경비구역 안에서 시설물의 절도, 손괴, 위험물의 폭발 등 사유로 인한 위급사태가 발생한 때에 제십칠 조 일 항 또는 이 항의 규정을 위반한 자. 구. 제십칠 조의 이 항의 규정을 위반하여 경비원에게 경비 업무의 범위를 벗어난 행동을 하게 한 자. 삼. 제십사 조 사 항 후단의 규정에 위반하여 정당한 사유 없이 무기를 소지하고 배치된 경비구역을 벗어난 특수경비원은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